이렇게 사과 색깔이 좀 이상하, 이상한가? 먹어도 되겠지? 이렇게 먹을 거예요. 이거 저 샀어요. 오사카에서. 꽃병인데 여기 꽃을 하나 꽂아볼까 해서 <laughs> 사봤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머리가 봐도 봐도 적응이 안 돼. 급찐급빠라고 할까요? 이런 걸 한번 해볼까요? <laughs> 어떻게 하는 거지 급찐급빠? 적게 먹고 운동하면 되는 건가? 근데 제가 수목금 다 알바가 있거든요. 삼 일 급찐급빠 이런 걸 해볼까요? 음, 음, 사과 왜 이렇게 맛있어? 먹어볼까 봐요. 잼 같은 거 발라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음. 이 카페 진짜 맛있었거든요. 스콘도 잘하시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오늘. 꽃병도 산 김에 꽃이나 사러 가볼까요? 잠깐 나갔다 오려고요. 안녕.
저녁은 아니고 <laughs> 문, 그 잠깐 나갔다 왔는데 배가 너무 고파서 이거 먹어야겠어요. 이거 먹고 알바 가기 전에 간단히 먹고 하려고요. 맛있다. 계란이 이렇게 맛있었나?
그럼 집 내리는 것부터 찍어볼까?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그냥 지금 바로 내리면 안 돼요? 이런 걸 다 해야 돼요? 어차피 이거 안 쓰잖아요.
네잎클로버 여러분들이랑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캠핑하는 그, 그, 그 분위기로 할 거라.
누나 근데 채널 있어요?
아니 이제 계속 할 거라니까?
안 있어요?
야, 다 내가 메모리 카드에 넣어.
지난번에 찍은 건 어디 있어요?
지영아, 이번엔 진짜로 해야 돼.
아, 이건 언니 진짜야.
떼어주기로 했잖아.
어, 언니 걱정하지 마.
그러니까 캠핑 유튜버 중에 약간 가장 독보적이라고 생각해.
제일 못생기고 제일 뚱뚱하고 제일 요리 못하고 제일 옷 못 입.
음.
야, 뭐가 못생겨 봐봐. 여기 예쁘다미 살, 살. 그리고 여기 여기 볼.
음.
야, 얼마나 얼마나 특별하게 이쁘게 생겼냐. 수영 언니 난리.
배고파.
존나 웃기다.
음.
언니 찐이야. 언니 진짜 내가 예쁘다고 생각해? 난 진짜야, 찐이야. 선업 받고 네잎클로버 여러분들 지금부터 캠핑을 시작해볼까요? 네. Go! Let's go! 존나 없어. 나는 이래서 피들이 존나 싫은 거야.
아니야, 치면 돼.
어떻게 이렇게 대책이 없어?
팽이버섯이랑 닭가슴살 있고요. 사과 이렇게 해서 알바 가기 전에 먹으려고요. 오늘 왜 이렇게 허기가 지지? <laughs> 나 오늘 급찐급빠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너무 많이 먹나? 음.
오늘 의욕이 없어요. 편집도 열심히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뭔가 의욕이 안 생기는 거 있죠.
오늘 아침 하무카츠로 샌드위치 만들었어요. 그리고 사과랑 우유랑 먹을 거예요.
또 머리가 난리다. 어, 배가 엄청 고파.
음. 먹다 남은 아이스크림 먹을 거예요. 오랜만에 밥을 먹어보려고요. <laughs> 밥 했고 야키토리 사왔어요. 반찬으로 먹으려고. 김도 먹을 거예요.
배가 고파. 이렇게 왜 잘 먹고 왔어서 이렇게 자꾸 배가 고픈가? 계속 입이 심심하고 뭐 제대로 된 끼니를 안 먹어서 배가 고픈 걸까요? 밥이란 거 먹어봐. 내일 아침에도 좀 든든히 먹어봐야겠어.
元気。ちょっと、咳が出て、寒気がするだけ。それを風邪って言うんだよ。ああ、風邪ひいた。大丈夫？ああ、ありがとう、ゆうちゃん。マジマジでぐてててて。おはよう。あれ、どうしたのお母さん。朝っぱらからぐったりしちゃって。姉ちゃんダメだよ。お母さん風邪ひいてんだってば。え、そうなの？ああ、よく寝た。ちょっと休んだらだいぶ楽になった。大丈夫？大丈夫。あ、ちょっとぶらついてよ、寝てなって。そんな暇ない。掃除に洗濯、食事の支度、一体全体どれがやる？私がやるってば。今日は休みだし、用事もないから、ちゃんと休むから、ゆっくり寝ててよ。卵は賞味期限の古い方から使いなさいよ。わかってるよ。参った、ひどい風邪。でもこんな昼間から堂々と布団で寝てられるなんて悪くないかもね。
귀와요.
何にもしなくていいって主婦にとって何よりの贅沢ね。だけど、なんだかちょっと。ん？
음, 자꾸 군것질이 땡겨요. 큰일이네. 이게 별로 맛이 없는 감자칩이라 그만둘 수 있는 거예요. 배고파. 진짜 그만 먹어야지. 식욕을 잠재워줄 티를 끓여왔어. 밥 먹을 거예요. 김치볶음밥 만들었어요. 하고 야키토리랑 샐러드 먹을 거예요.
어, 어, 아, 네, 제가 그 저희 가이드 선생님께서 오 분 안에 돌아오신다고 하셔서 오 분 안에 갈려 브리핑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무스카트에서 차를 타고 이제 사막으로 들어왔어요. 아까 선생님께서 Welcome to desert라고 하셨으니까 진짜 사막에 들어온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다시 자동차를 사륜구동차로 바꿔 타고 진짜 사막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사막 들어온 지 일 초 만에 가방이 이렇게 됐어. 와, 여기도 모래가 엄청 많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무튼 제가 원래 오늘 아까 오면서 낙타 탈 수 있냐고 물어봤거든요. 제가 아, 무사분한테 한번 낙타 한번 타고 싶어서 여기 오리지널 낙타잖아요. 가서 한번 체크해 주신다고 하셔갖고 시간이 탈 수 있는 시간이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또 바로 저녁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뭐 브리핑 이 정도 하고 뭐 일단 캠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막이다. 어, 그러니까 나름 도로가 있나 봐요. 오, 올라간다. 와,
오늘의 간식 포키 블루베리 맛이고요. 이거 나고야 가서 사왔거든요. 이거 맛있어요. 무슨 팥죽 샌드인가? 팥 샌드인가? 근데 이거 나고야에서 되게 유명한 건가 봐요. 맛있더라고요. 하고 녹차 알포토.
급찐급빠 이런 거 해보려고 그랬는데 못하겠어요. 그냥 평소에 식생활로 돌아오는 게 다인 것 같아요. 이거 먼저 먹어야지. 진짜 맛있어요. 좀 뭐랄까 무슨 맛이라고 해야 할까요? 약간 좀 맛있어. 진짜 맛있어. <laughs> 인간 사료 느낌이. 음? 이렇게 오랜만에. 음? 예. 은근 맛있다니까요. 하트. 일도 안 보여. 음, 맛있다.
잠깐 쉬는 시간. <laughs> 음, 고구마 잘라왔고요. 사과예요. 네, 커피랑 마실 거예요.
뭐예요? 매운 거. 아, 진짜 매운 거. 오늘 살롱 드립의 게스트는요. 아, 제가 뭐랄까 진심으로 존경하고 우리 그 개그계 정말 하나뿐인 선배님인데 한번 여러분 유추해 보세요. <laughs> 얼마나 큰 역정을 내실지 모르겠지만 소개하겠습니다. 박진국 씨입니다.
<laughs> 뭔가 푸짐하죠? 이렇게 먹고 알바 가겠습니다. 토스트.
어, 자기는 아, 행복하죠.
지금 행복하잖아요. 어, 행복해요.
또 다른 또 행복이 있을 거 아니야. 다른 다른 경로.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건 오 대 오예요. 불행이 될 수도 있고 행복이 될 수도 있어요.
아, 그치. 그, 그래도 한번 걸- 걸어보는 거지. 뭔가 좀 노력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집안에 가만히 있는다고 나중에 근데 일하러 다니는데
가만, 가만 안 있잖아. 그럼 다니다가 만나는 거예요.
무슨 수로 만나요?
Getting deeper with every move. And I'm fighting these feelings, pretending I'm anyone thinking that I'm still not able to hear you happy now. You've been moving.